자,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이세훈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시노펙스고요. 코드번호 025320, 현재 시각 2020년 8월 26일 수요일 12시 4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이 구간부터 계속해서 이제 영상을 남겨드리고 있는 부분인데요. 사실 이 종목이 혈장치료제 관련주의 하나의 테마주로서 최근에 이 상승 흐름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죠. 근데 이 종목이 뭐 치료제를 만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어떻게 보면 이제 테마성의 수급에 의해서 이렇게 좀 상승 흐름들이나 이런 것들이 잘 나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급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7일, 8일 연속해서 하락을 보이다가도 갑자기 미국에서 FDA 혈장치료 승인 이야기 나오니까 다음날 아침에 시초가가 막 한 20% 이상 떠버리는 이런 상승을 보여준다라는 건 세력이 없이는 불가능한 거죠. 세력이 없이는 불가능한데 우리가 이런 하락이 나올 때 참 힘들어요. 주식을 해보시다 보면 항상 이 구간에서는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야, 이게 세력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벌써 고점 대비 한 20% 30% 떨어지는데 이걸 어떻게 버텨요. 그죠? 버티기 너무 힘듭니다. 버티기 힘들어요. 있다고 해도 버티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기준이나 이런 것들을 잡기 위해서 이제 어느 정도 가격적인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에 이런 라인을 그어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제도 그어드렸던 라인이고 오늘도 또 똑같이 그 라인에서 가격을 끌 겁니다. 이 선을 끌 겁니다. 이 정도라고 보면 돼요. 이 정도고, 근데 밑으로는 이 거래량이 터졌던 자리겠죠. 사실 이거 말고는 이제 더 이상 볼 게 없으니까 4월 3일 날 이때일 겁니다. 이 두 가지 정도에서 계속해서 고점과 저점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딱히 이 종목에 뭐 아직까지는 뭐 세력이 이탈됐다라고 볼 수 있을 만한 흔적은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현재까지는 없는데, 그리고 혈장치료제나 이런 부분들도 여전히 어때요? 혈장치료도 계속 연구 중이에요. 녹십자가 임상 이상을 진행 중이고, 늦어도 연말에는 나올 거라고 봅니다. 연말에는 이제 뭐 결과가 나오면은 그 결과에 따라서 긴급하게 식약처의 승인을 받아서 치료제로 쓸 겁니다. 식약처의 승인을 받아서 쓸 거예요. 이런 과정이 지금 이제 8월이니까 9월, 10월, 11월, 12월 막 이렇게 석 달, 넉 달이 남아있죠. 그 전에 발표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연말에 대해서 나올 수도 있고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이다라고 해서 정해진 건 없어요. 정해진 건 없기 때문에 연말에 언제든지 유효성만 입증이 된다면 또다시 이 혈장치료제나 이런 것들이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의 이 위치가 과연 이제 들어갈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지금 위치는 일단은 저항대기 때문에요. 진입을 고려할 시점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방향이 위로 가고 있죠. 그러니까 5일선 위에 있죠. 주가가. 5일선 위에 있는 시점에서 들고 있는 사람이라면, 뭔가 단가가 이런 데에 맞춰서 들고 있는 사람이라면 5일선 이탈 전까지는 한번 돌파의 가능성은 열려 있으니까 돌파가 안 되고 있는 거지 돌파 가능성이 사라진 건 아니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주가가 5일선 위에 있으면요, 주가는 위로 갑니다. 방향을. 5일선이라고 하면 위로 가거든요. 5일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괜찮습니다. 주가의 방향이나 흐름이나 이런 것들 또는 추가 상승이나 이런 가능성이 얼마든지 열려 있습니다. 5일선만 위에 있다면. 그래서 보유자분들이 아, 야, 이게 돌파가 될까 말까 고민은 하고 있지만 내가 좀 더 보겠다 그러면 5일선 이탈 전까지는 계속해서 종목을 추가적인 상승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5일선이 깨지면, 5일선이 이탈이 되거나 종가상으로 이탈이 되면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5일선이 종가상으로 이탈이 됐을 때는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리스크 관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리스크 관리나 수익 실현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관리를 좀 해야 돼요. 결국에 여기를 보내는 거, 이걸 돌파해서 보내는 것도 세력의 영역이고, 아니면 돌파하지 못하고 밀어내서 다시 이전 저점까지 눌러주는 것도 세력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이 구간에서 알 수 있는 건 여기서 돌파가 된다 안 된다를 알 수는 없어요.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거는 지들 마음이지. 얘네들 이 수급을 만들어낸 놈들의 영역이거든요. 여기서 보낼지 아니면 눌렀다가 보낼지 그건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하나가 있죠. 뭐, 아, 이 구간이 저항대라는 거. 아, 이 구간이 지지라인이라는 거. 보통 지지는 다른 말로 하면 매수의 타점으로 잡고요. 저항은 매도의 타점으로 잡습니다. 아, 매도의 타점. 우리가 놓여져 있는 이 기술적인 패턴만 봤을 때 아직까지 흐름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살아있지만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잡을 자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어요. 잘 버티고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구간은 아니라는 거죠. 어차피 이런 급등주는 단가 싸움이에요. 가격 싸움입니다. 가격. 내 단가가 얼마냐에 따라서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손실이 날 수도 있고 본전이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지금 보시면은 이전에도 설명드렸지만 단가를 여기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떨어지면 손실폭은 무지막지하게 커집니다. 근데 급등 나와봐야 본전치기밖에 안 돼요. 그냥 올라가면 또 더 갈 것 같아서 못 팔아요. 근데 또 빠지니까 또 아, 팔아야 되나 고민되는 거고. 그리고 반대로 밑에서 들고 있는 분들은 4,500원이나 뭐 5,000원에서 들고 있는데 6,000원까지 가면 수익이 나니까 좋습니다. 아, 수익 실현하면 되고 내가 좀 더 보더라도 부분적으로 정리를 해놓고 뭐 나머지로 부담 없이 봐도 되고 여러 가지 옵션이 있죠. 근데 만약에 이 단가를 여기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옵션이 없어요. 그냥 떨어지면 손절하거나 기다렸다 반등 나온 본전치기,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 종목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옵션이 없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 단가 때문이거든요. 단가가 너무 높기 때문에 올라가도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과연 단가적으로 유리할 수 있는 자리냐? 굉장히 불리한 자리입니다. 차라리 넘어가면 그 다음에 보고 하면 됩니다. 이게 여기를 못 넘어가면요. 요 밑에 갭 있다 그러죠. 갭, 공간. 요 갭 메우로 쭉 내려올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갭이 지금 제일 걸려요. 갭 메우로 내려올까봐. 만약에 여기서 돌파가 되면 다행인데 이 돌파가 실패하면 돌파가 실패하거나 올선이 깨고 내려가면 이만큼의 공간이 있어서 이 갭을 메우로 내려옵니다. 내우로 내려오면 다시 가격적인 메리트가 좋아져요. 근데 내려올지 아니면 여기서 쏠지는 결국에 세력의 영역인 거죠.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5일선이 이탈 전까지는 보유자분들은 좀 더 여유를 둬도 상관은 없다. 근데 신규로 여기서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단가적으로 불리한 위치다라는 거. 그래서 혈장 치료나 이런 것들이 부각되면 될 때마다 움직일 종목인데, 예? 될 때마다 움직일 종목인데 여기서 바로 보낼지 눌렀다가 보낼지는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지지와 저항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은 단가적으로 굉장히 불리한 자리라서 매수나 이런 것들을 하기가 어려운 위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으로도 이 시노펙스는 이슈가 생길 때마다 지속적으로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 2020 무료 추천 종목 카테고리에 2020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하시게 되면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국내외 시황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과 함께 댓글로 무료 추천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에 대해서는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공이 되기 때문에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